네, 반갑습니다. 어, 이번 종목은 대동입니다. 네, 대동 종목도 어, 제가 요즘에 농기계 관련된 종목들이 눈에 많이 가고 있어서, 그리고 실적들도 많이 좋아지고 있잖아요. 이 종목 말고도 뭐 동양물산도 있습니다. 네, 동양물산도 같이 체크를 잘 해보시면 좋은데요. 어, 지금 조금은 아쉽지만, 아쉽다라는 것은 고점에 매수를 하신 분들에게는 조금, 어, 다소 아쉬운 상황이 있을 순 있겠지만요. 이 종목은, 어, 만약 물타기를 한다면은 지금 이번 주에는 계속해서 음봉이 나온다 하면은 천천히 사도 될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티와이엠이나 뭐 대동, 지금은 제가, 어, 조금 더 티와이엠은 조금 더 빠지면은 조금 매수를 할 생각이 있고요. 대동 같은 경우에는 지금부터라도 천천히 사도 분명히 수익은 무조건 날 것이다. 네, 장담을 할 수 있겠습니다. 실적 자체를 조금 지금 보여드리자면요. 네, 이게 십구 년, 이십 년, 이십일, 이십이 년 삼 분기까지인데 불구하고 실적이 많이 급증을 했잖아요. 과거에 비슷한 실적주가 있었습니다. 대동이랑은 조금은 차이가 있겠지만 케이지이티에스도 폐기물 관련해서 실적이 갑작스럽게 증가했던 시점이 있잖아요. 그 이십일 년 십이월 때 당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그 이십일 년인데 십이월 때 당시가 아무래도 그 관련해 십이월 전에 실적이 긍정적이다라고 했, 했던 시점이 이때였을 거예요. 네, 그럼 봐볼게요. 오월 십팔일, 오월 십팔일, 제가 봤, 제 기억으로 오월 십칠일 정도의 기사가 나왔던 걸로 기억합니다. 이 종목을 매매를 했었는데, 잠깐만요. 오월 십칠일. <clears throat> 영업을 검색하면 되겠죠? 네, 오월 십칠일. 네, 이렇게 해서 시간에서 기사가 나왔었습니다. 그래서 이때 당시에 상한가를, 시간의 상한가를 쳤는데요. 일 분기 연결 지-, 기준 영업이익이 오백칠십팔억으로 전년 대비해서 이렇게 칠백 몇 퍼센트, 칠백사십 퍼센트가 증가를 하였다라는 기사를 통해서 주가가 많이 뛰었는데요. 그렇다면은 제가 방금 국일제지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아, 이, 이 정도 위치를, 위치로 생각되지 않나. 주춤할 때 실적이 좋은 종목들은 주춤하고 있을 때 매집을 한다면, 어, 이렇게 좀 급등을 이렇게 크게 나오지는 않겠지만, 이때 당시에 신고가 돌파와 그다음 폐기물 관련 이제 여러 가지 엮여 있었죠. 코로나 관련해서도 폐기물 관련해서도 또 좀 움직임이 좀 있었고 이렇게 유지가 됐기 때문에 분봉도 어느 주가가 유지가 된다면 상승이 계속 이루어지잖아요. 이와 같이 신고가 돌파하는 구간에서 케이지이티에스가 앞으로 이제 좀 긍정적이었다라는, 긍정적일 것이다 라는 것 때문에 주가가 계속 이어질, 이어졌던 것 같습니다. 지금 보면은 대동 같은 경우에는 어, 이천이십이 년 오월달 이때가 어떤 거였죠? 어, 러시아, 우크라이나 관련해서 이제 농업 관련된 종목들이 같이 상승하면서 수혜를 받던 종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, 여기까지는 주가가 오를 수는 있겠지만 이걸 돌파하기 위해서는 정말 장기간에 좀 유지되는 것이 필요하고 이번 연도 실적뿐만이 아니라 내년 실적까지 긍정적인 모습이 좀 보여져야지만 이천이십삼 년 한 이 분기 비슷하게 방금같이 케이지이티에스와 비슷하게 어, 오월달, 팔월달 사이에 고점 돌파 매매가 이루어질 텐데 그것을 어떻게 또 체크를 하냐면요. 저는 수급창을 상당히 많이, 어, 의존을 하며 체크를 하는 편이고요. 실적도 긍정적이게 일 분기라든지, 어, 뭐 컨센서스가 조금, 컨센서스가 조금 더 긍정적이 나오면서 대동의 수급창이 금융투자, 투신, 은행, 연기금 이렇게 조금 빵빵하게 매수하는 흐름들이 좀 나와줘야 됩니다. 지금은 조금 텅 비어있죠. 이게 목표 가격대가 이만 원, 삼만 원대로 높아질 때는 이게 수급창이 꽉 찬 모습들을 나타내게 됩니다. 네, 그게 그렇게 된다면 나중에 추후에 저도 영상을 분명히 찍겠죠. 네, 그래서 대동 같은 경우에 하락장일 때 나는 무슨 종목을 매수를 해야 될까? 우량주 매수도 긍정적이겠지만 우량주 제외하고 조금 뭐 가능성, 기술적인 부분에서 긍정적인 상승을 앞으로 미래 봤을 때, 미래를 좀 지켜봤을 때 긍정적인 뉴스들이 나와줄 만한 종목들을 선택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대동 말고 지금 또 하나 또 실적주로 말씀드리자면은, 어, 이랜텍이라는 종목도 조금 한번 체크를 해봤는데요. 이랜텍도 뭐 긍정적으로 조금 주-, 이제 좀 이어져 나가는 그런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네, 아직까지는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지만 이런 종목들이 제일 쉬워요, 매매하기가. 음봉일 때 외국인이 매수하는 잠정으로 나와, 나와주거나 거래원을 봤을 때 이제 여기서 음봉인데 매수 상위에 외국계 증권사가 매수를 잡고 있다. 지금 거래원 순간 거래량을 보면은 맥쿼리 증권에서 오늘은 매도를 하고 있잖아요. 그렇다면은 아, 오늘 매수보다는 조금 더 빠지거나 차라리 박스권을 좀 돌파를 할 때, 박스권 돌파를 하고 지수가 또 주춤했는데 수급이 외국인이 매수를 잡을 때, 그럴 때 접근을 해도 됩니다. 항상 어, 너무 섣불리 선택한다기보다는, 그리고 음봉이니까 어, 이 종목 떨어졌으니까 지지라인이니까 사야겠다. 어차피 올라도 저항선에서 유지는 되겠지 라는 생각보다 조금 나만의 원칙들을 잘 만들어서 매매를 유지했으면 좋겠고요. 어, 실적 관련된 검색식들도 많이 있습니다. 검색식을 직접적으로 한번 만들어 보시고, 어, 검색식 관련해서 영상도 좀 찍으려고 했는데, 어, 생각보다 제가 게으른 건지 <laughs> 그냥 조금, 어, 유튜브에 조금 뭐랄까, 어, 조회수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제 스스로만 많이 좀 하면서 매매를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매매일지를 관련해서 영상을 조금 많이 찍어보도록 하겠고요. 네, 이랜텍도 좀 관심 있게 봐, 봐, 봐보셔도 될 것 같고, <clears throat> 네, 대동이나 TYM, 네, 이런 종목 티와이엠도 한번 봐볼까요? 동양물산입니다. 네, 동양물산인데 이 종목도 영업이 갑작스럽게 많이 늘었죠. 네, 그래서 농기계 관련해서 꼭 잘 체크해 보시고, 이 종목도 솔직히 거래 터지고 기-, 지수가 빠지면서 지수 빠진 거는 조금 계산을 좀 배제하고요. 이걸 배제하고 음봉 두 개 나왔으니까 여기서 지수 뺀 거는 제외합니다. 이틀 정도만 모아도 무조건 수익이 나는 종목입니다. <laughs> 네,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. 네, 이번 십이월은 조금은, 어, 얼음장 같은 시장일 수는 있겠지만 잘 버텨서 네, 내년에는 좋은 수익을 이어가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요. 이 박스권은 계속해서 유지가 될 테니까 음봉일 때 나의 소비를 조금 줄여서 하나의 종목에 조금씩 적금식으로 나눠서 사시면서 좋은 종목들을 많이 생각하시고, 요즘에 그 드라마 송중기 나온 드라마 막내집 모시기 재벌 모시기인가요? 기억이 안 나네요. 그 드라마처럼, 어, 투자에 대한 그런 뭐 좋은 네, 미래를 우리가 뭐 볼 수는 없겠지만요. 그 영화 드라마처럼은 될 수는 없겠지만 좋은 종목들을 선정해서 우리도 다 같이 좋은 수익을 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